반가워요. 또 한 주 로또 시작이네요. 저번 주 결과는 다들 만족스러우셨나요? 전 별로였답니다. 다시 힘내서 이번 회차는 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기 위해서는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좋은 꿈을 꿀 수 있는 힘이 돼요. 그럼 천사십사 회 로또 꿈수 방송을 시작할게요. 그럼 집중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는 즐겁게 보내셨나요? 저는 오늘 백김치랑 호박죽 만들러 갔다 왔어요. 나름 재미있었네요. 근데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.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천사십사 회 수요일 꿈수 이야기를 시작할게요. 화면을 봐주세요.
티켓 다섯 장 줄게. 친구들이랑 재밌게 보고 오라고.
귀신 너도 이 공연 보고 싶지? 내가 널 위해 표 한 장은 태워줄게.
고마워.
역시 수육은 김치랑 상추에 싸서 먹는 게 진리지? 친구 아버지께서 직접 싸들고 와주시다니 너무 감사하네. 꽃차까지 타주셔서 감사해요. 잘 마실게요. 응? 향도 좋고 맛있어.
커피도 드실래요?
네, 커피도 주세요.
기차 타고 아이들이랑 아이 아빠한테서 도망가야 해. 너희들 얌전히 있어야 한다.
네, 엄마.
야, 이 문 안 열어?
여기까지 쫓아오다니. 문을 못 들어오게 막아야겠어. 고모 무슨 걱정 있어요?
그게 나는 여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.
애들이 어디 갔지? 우리 애들 데려간 거야? 빨리 데리고 와.
엄마 울지 마. 내가 엄마한테 가겠다고 했어.
나도 엄마가 더 좋아.
그래, 엄마도 사랑해.
천사십사 회 수요일 꿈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그럼 꿈수를 뽑아볼게요. 성동일님 푸필번호 사 번 이십칠 번이고 티켓은 사 번이고요. 귀신은 이십이 번 사십오 번이고 수육은 십육 번이에요. 김치 번호는 십사 번 이십삼 번 삼십구 번이고 상추는 육 번이고요. 꽃은 이십오 번이고 마시는 차 번호는 십팔 번이네요. 커피 번호는 이십일 번이고 아들은 십칠 번이고요. 딸은 칠 번이고 기차 번호는 일 번 오 번이에요. 도망 번호는 이십사 번 이십오 번이고 모르는 남자는 삼십삼 번이고요. 눈물은 육 번이고 슬픈 번호는 칠 번이네요. 슬피 울어서 삼십육 번도 생각해보시고 고모 번호는 십 번이고요. 레즈비언 번호는 이십이 번 이십오 번 사십사 번입니다. 꿈수 번호는 여기까지고 번호를 종합해볼게요. 일, 사, 오, 육, 칠, 십사, 십육, 십칠, 십팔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칠, 삼십삼, 삼십육, 삼십구, 사십사, 사십오이고요. 여기서 제가 몇 수 꼽아볼게요. 일, 사, 육, 칠, 십육, 이십삼, 이십오, 이십칠, 삼십삼, 삼십육, 사십오입니다.
천사십사 회 수요일 로또 꿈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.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. 아직 저녁 안 드신 분들은 맛난 저녁 드시고요. 저는 호박죽 먹어야겠어요. 그럼 남은 시간 마무리 잘하시고 굿밤 되세요. 푹 주무시고 대박 꿈 꾸시고요. Good night.